이어서 목포에서 전해드립니다. 12.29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유가족들이 참사의 진상규명과 전남경찰의 신속한 수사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이들은 오늘 전남경찰청 앞에 모여 김희배 제주항공 대표와 이진철 부산지방항공청장 등 참사 관계자들의 구속 수사를 요구하고 증거인멸을 막기 위한 압수수색과 중간 수사보고 정례와 피의자 현황 공개 등을 촉구했습니다. 전남경찰청 제주항공 여객기 사고 수사본부는 현재 김희배 대표와 박상우 전 국토부 장관, 한국공항공사 직원 등 24명을 업무상 과실치사상 혐의로 입건해 수사하고 있습니다. 목포 대양산단에 대규모 배터리 에너지 저장 시스템이 들어섭니다. 목포시는 최근 글로벌 인프라 개발사 에큐스의 자회사 호남베스 유한회사와 3천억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내년까지 대양산단 5,200평 부지에 99메가와트, 700메가와트 C급 배터리 에너지 저장 시스템 BESS가 구축될 예정입니다. BESS는 재생에너지로 생산된 잉여 전력을 저장했다가 수요가 많은 시간대에 공급해 전력 계통의 안정성을 높이는 핵심 설비입니다. 이번 용량은 목포 시민 2,500가구가 한 달간 사용할 수 있는 전력량에 해당합니다. 전남도의회에서 갑작스럽게 전남의과대학 설립을 위한 통합대학 교명 공모를 촉구하는 성명서가 나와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전남도의회 국립의대 설립지원 특별위원회는 오늘 기자회견을 갖고 양 대학의 통합 합의는 의대 설립의 중대한 진전이었지만 선언과 합의만으로 충분하지 않다며 교명 확정이 선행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기자회견에는 목포 등 서부권 의원들은 참석하지 않은 데다 특위위원장인 순천 신민호 의원이 주도해 통합을 반대하는 순천대 일부 구성원들의 반발을 누그러뜨리려는 의도가 깔린 게 아니냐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농가가 의무교육을 받지 않아 공익직불금이 감액되는 사례가 매년 100여 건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전라남도에 따르면 지난 2023년 200여 농가, 지난해 100여 농가가 의무교육을 받지 않아 3천만 원의 직불금이 감액됐으며 의무교육 미이수자의 상당수는 고령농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남도는 이에 따라 전국 최초로 이통장 100명을 직불교육 강사로 양성해 마을 단위 의무교육을 본격 추진했으며 올해 3천여 명이 교육 이수를 완료했습니다. 목포에서 흉기를 휘둘러 지인을 다치게 한 60대 남성이 특수상해 혐의로 현행범 체포됐습니다. 이 남성은 오늘 오후 1시쯤 목포시 죽교동의 한 주차장에서 함께 차에 타고 있던 60대 운전자의 배와 팔 등에 흉기를 휘둘러 다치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병원으로 이송된 가운데 생명에 지장은 없는 걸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이 남성이 평소 알고 지내던 피해자에게 직업 소개를 받으러 인천에서 목포로 왔다가 신변비관으로 범행을 저지른 걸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남도당은 1일자 정기인사 발령에 따라 신임 사무처장에 박성은 중앙당 총무 조정국장이 임명됐다고 밝혔습니다. 박성은 사무처장은 목포 출신으로 중앙당 조직국장과 총무조정국장, 서울시당 경기도당 사무처장, 기획국장 등 요직을 두루 거쳤고 친화력과 업무 추진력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목포교육지원청과 목포시 의료원이 의료원 홍보와 학생 교육 지원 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양 기관은 의료원 건강검진과 진료 분야를 홍보하고 의료 분야의 장래를 희망하는 학생의 진로 직업체험 기회를 제공할 방침입니다. 목포시 의료원은 또 협약을 통해 목포교육지원청 소속 교직원들의 건강검진과 함께 학생 진료 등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있는 내용으로 진로 지도를 해본 적이 없었던가라는.
2025 전남 GT대회가 오는 20일부터 이틀간 영암국제자동차 경주장에서 개최됩니다. 전남 GT대회는 2시간 내구 레이스인 전남 내구를 포함해 국내 최고 수준의 프로대회 토요타 가주레이싱 6000, 레이싱 전용 차량인 스포츠 프로토타입, 모터사이클 종목인 스포츠바이크 등 6개 종목으로 구성됩니다. 특히 올해부터 대회 기간 지역 체류를 확대하기 위해 당초 일요일에 집중됐던 개막식과 결승전을 분산해 토요일 개막식과 1개 종목 결승전, 일요일 5개 종목 결승전으로 경기 일정을 변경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